내란 특검은 내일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조사를 앞두고 막판 보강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채상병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첫 조사를 준비하고 있었지만 윤 전 대통령 측이 출석 불가 입장을 밝혀 미뤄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권준수 기자.
네, 내란 특검 사무실이 있는 서울고등검찰청입니다.
네, 특검이 앞서 구속영장이 기각됐던 박성재 전 장관을 내일 다시 조사한다고요?
네, 내란 특검은 박성재 전 장관을 내일 오후 세 시에 불러 조사합니다. 특검은 박 전 장관이 계엄의 위법성을 인식하고도 계엄 당일 법무부 간부회의를 열고 관련 지시를 내렸다는 정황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계엄 포고령에 위헌 소지가 있다는 의견을 회의에서 낸 것으로 알려진 법무부 인권국장도 어제 특검에 나와 참고인으로 조사받기도 했습니다. 특검은 내일 박 전 장관 조사를 진행한 뒤 충분한 논의를 거쳐 구속영장 재청구 절차를 밟아나갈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계엄 해제 방해 의혹과 관련해선 특검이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게 피의자 신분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다만 추 의원 측은 오는 이십팔 일 국정감사가 끝난 뒤 언제든 나와 조사받겠다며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채상병 특검은 내일 윤 전 대통령 첫 조사를 진행하려 했잖아요.
맞습니다. 채상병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소환 일정을 통보하며 첫 조사를 준비하는 데 집중하고 있었지만 사실상 미뤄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이 이번 주 변호인 재판 일정으로 인해 출석이 어렵다는 입장을 특검에 전달했기 때문입니다. 주말 방문조사 방식을 요청해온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특검과 추가로 날짜를 조율 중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채상병 특검에선 출석해서 조사를 받는 방식은 변함없을 거라며 날짜는 논의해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내일 채상병 사건의 주요 피의자 일곱 명에 대한 구속심사도 예정돼 있죠.
그렇습니다. 어, 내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시작으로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 등 일곱 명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잇따라 있습니다. 특검은 범행의 중대성과 증거인멸 우려를 강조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임 전 사단장 등이 수사에 비협조적이었고 진술이 번복된 점을 천오백 쪽 분량의 의견서에 담아 재판부에 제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검이 최대 수사기간을 한 달여 남긴 상황에서 이번 구속심사 결과는 그동안 진행해온 수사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특검은 오늘 경북경찰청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등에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재작년 팔월부터 채상병 순직 사건을 일 년간 수사했던 경찰이 임 전 사단장에 대해 불송치 결정을 내린 과정에 대통령실 등 윗선의 외압이 있었는지 확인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내란 특검에서 YTN 권준수입니다.